중고등학교 과정에서 가장 많이 다루는 무리수는 2와 파이가 있다. 2는 2.71인 무리수로 자연상수라고 불리며 일상생활에서의 횟수와 성장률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다. 파이는 3.14로 시작하는 무리수로 원의 지름과 원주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정보를 담고 있다. 파이가 2보다 큰 거는 너무나 자명하게 알 수 있는데 2의 파이제곱과 파이의 2제곱을 비교하면 어떨까? 막상 누가 더 큰지 대답하려고 한다면 바로 대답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을 느낄 수 있다. 흔히 대소비교는 빼서 0보다 큰지 작은지 확인하거나 나누어서 1보다 큰지 작은지 비교하거나 해서 확인하지만 이 두 수는 그렇게 비교하기 어렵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두 수의 대소를 비교할 수 있을까? 이 두 수를 비교하기 위해서 마지막 방법인 그린다를 사용해보자. Fx는 x분의 lnx라는 함수를 가져와 보자. 이 함수의 개형은 다음과 같이 생겼으며 f'이 0이 되는 점을 조사해보면 f'은 x제곱분의 1-lnx이므로 x는 2에서 최대값 2분의 1을 갖는다. 자, 이때 f의 파이를 대입하면 f파이는 파이분의 ln 파이이고 f의 최대값은 2분의 1이므로 2분의 1은 파이분의 ln 파이보다 크게 된다. 이제 이 식을 정리해보자. 양변에 파이와 2를 곱하면 식이 이렇게 정리되고 파이는 2ln 파이보다 크므로 로그의 성질을 이용하면 파이는 ln 파이의 2제곱보다 크다고 쓸 수 있다. 마지막으로 밑을 2로 해서 로그를 없애면 2의 파이제곱은 파이의 2제곱보다 크다고 할 수 있다. 따라서 2의 파이제곱과 파이의 2제곱을 비교하면 2의 파이제곱이 더 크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